황맥기.
네, 안녕하세요. 좋은 정보입니다. 예, 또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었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예, 코스피는 급한 상승이 일어났고 또 코스닥은 숨으리가 일어났는데 대세장의 특징은 이렇게 서로 상승 밸런스를 맞추면서 가는 겁니다. 코스피가 상승한 이유는 뭐죠? 삼성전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아주 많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이재용 부회장의 그 혁혁한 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코스닥은 그동안 상승이 많았던 종목들이 좀 내렸잖아요. 그러면서 결국 시소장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부터 한번 보실까요? 자, 이게 대쌍바닥이다. 터닝포인트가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코스닥도 나쁘지 않아요. 오늘 보게 되면 쌍바닥을 쳤네요. 이격 조정에서. 그러니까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그동안 또 많이 올랐고 삼성전자라든가 이런 종목들이 계속 또 계속해서 오르면 또 지수에 어떤 overshooting이 나오기 때문에 좀 이제 어느 정도 완급 조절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특히나 이제 시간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8% 정도 급등하면서 전체 반도체 섹터에 좀 이렇게 온기를 불어넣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결국 키 맞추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코스닥 가지고 계신 분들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지수와 상관없이 그래도 이게 좀 황맥기 코너니까 황맥기는 해낸다. 자, 반도체에서 가장 먼저 삼성전자보다 아주 핫한 수익을 드린 게 뭐죠? 예, 3일 동안 새내기 92% 3연상을 치면서 급히 올랐던 바로 지오 엘리멘트입니다. 이런 것들이 대장이었죠. 황맥기가 이때 포착해서 3연장 상한가, 우리는 먹고 먹고 또 먹고 하면서 세 번이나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라는 것은 저와 함께 하시는 우리 VIP 가족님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보면은 시장가부터 공략을 해서 이렇게 수익을 냈다는데 상당히 의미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게 지금 뭐냐면은 첫 상한가 같은 거 놓치지 않죠. 이 지오엘리먼트 11월 15일 한 번, 그 다음에 또 11월 17일 두 번 단기, 그 다음에 또 마지막까지 세 번까지 아주 짭짤한 수익을 안겨드렸네요. 함께 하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은, 자, 에치에프알이 있어요. 참, 이게 이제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 올라보면 다 바닥에서 횡보해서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황맥기가 포착한 게 여기입니다. 황맥기가 포착한 것은 이때도 포착하고 이때도 포착이 됐는데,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냐. 그때 이제 조 바이든이 1조 달러를 인프라 투자하겠다라고 해서 의회에 이렇게 통과됐잖아요. 그걸 알고 이게 바로 버라이즌하고 이제 지금 오늘 또 5G가 오른 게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그 이 회장 부회장이 가서 이제 이런 것들 다 물밑작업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이거보다 훨씬 황맥기 먼저 잡았죠. 41% 멋진 수익, 초단기에 거래도 한 10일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또 지금 자율주행차가 애플에서 이제 2025년까지 내려온다고 하잖아요. 또 황맥기 잡은 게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것도 에이테크솔루션이 오늘 왜 이렇게 많이 오른 줄 아세요? 다 인포뱅크도 있고 뭐 나인스도 있고 있죠. 근데 물론 그들이 먼저 상한가 갔지만 그래도 삼성전자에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내용을 알면은 되죠. 그래서 이거 황맥기 포착해서 VI 발동, 그러면서 이틀 동안 18% 급등이 나왔다. 다 이런 것들이 다 하는 것들이거든요. 일단 제가 또 세 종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네오위즈 홀딩스 이렇게 급등 나와요. 그러면 네오위즈가 덜 올랐죠. 그래서 사실은 이미 네오위즈 여기 황맥기 전략에서 포착된 건데 네오위즈 홀딩스가 이렇게 하는데 네오위즈가 못 갈 리는 없죠. 역시 그래서 오늘 또 보게 되면 황맥기가 포착해서 우리가 공략한 종목 중에 나옵니다. 근데 목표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주봉을 보셔도 네오위즈 같은 경우는 뭐 이번 주까지 해서 적삼백 나올 거예요. 이 밴드 상단이 31,500원에서 32,000원 되는데 이거 돌파하면 35,000원까지도 지금 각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손절은 일단 뭐 그러니까 짧게 한 뭐 31,000, 2,000원에서 하시고 손절은 25,000원 하시는 전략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황맥기 또 포착한 게 바이오 로고 디바이스예요. 이것이 이제 그 관계사가 코로나19 치료제 델타 변이도 한 99% 때려잡는다 그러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쌍둥이 패턴인데 이것도 근데 시간에 좀 많이 올랐어요. 시간에 지금 보니까 한번 시간을 볼까요? 시간에 상한가네. 아유, 아쉬움이 있네요. 그래서 이거 황맥기 잡았는데 시간을 상한가 했으니 이것은 조금 잘 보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대략 한 뭐 3,500, 600원대 에서 괜찮아 4,000원까지 볼 수 있다. 또 하나 잡은 게 뭐냐면은 비덴트가 있습니다. 비덴트는요, 이것이 이제 역전된 망치인데 5일선 살릴 거예요. 그래서 한 26,000원 정도는 상승하지 않겠는가. 손절은 5일선 한 21,000원 정도 되네요. 이때 이탈하면 손절하는 전략 좋다. 무엇보다도 일단은 또 한 번 코스닥 기회가 옵니다. 오늘 이격전 잘 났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많이 오른 종목들은 위에서 좀 일부 익절하시고 제가 꼭 수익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힘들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검증된 멘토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새롭게 일주일 막 시작이잖아요. 하여튼 탄탄하게 수익 내시자고요. 고맙습니다.